자, 운 띄워주세요.
아, 저부터 할래요. 저부터.
아, 저부터 할래요.
저부터 할래요.
아, 저부터 할래요.
소.
소고기. 아! 아! 꽁치찜.
더럽게 사랑해 에비뉴.
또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둘, 셋!
저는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브이라이브를 짜라란 짠짠짠 하고 켰냐?
짜라란 짠짠.
왜죠, 대휘 씨?
나도 몰라, 서방도 몰라, 며느리도 몰라.
그럼 누가 알아?
어,
대휘가 알지.
그쵸? 오늘 저희가 So Vivid D 원 하루 전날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녹화도 마치고 리허설도 마치고 굉장히 뭐야 이거?
좋아요.
그쵸, 좋은 시간입니다.
뭘 말하려고?
저희가 리허설을 마치고 아 리허설을 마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리허설 마쳤다 그리고 이제 So Vivid를 어, 기대해 달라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브이앱을 켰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네 명 단체 브이라이브
좋아요.
좋아요.
한 지가 지금 백만 년이 넘었어요.
그건 아니에요.
팬분들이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솔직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다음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내일 기대가 얼마나 되나요?
아, 저는 탈주. <laughs>
지금 집중 안 돼 이거.
그러니까 기능이 기능이래.
아, 쏘리, 쏘리.
기대가 얼마나 되십니까?
저는 너무 기대가 돼서 일단 숨을 잘 안, 숨이 잘 안 쉬어지고 그리고 어 앞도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어
음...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왜? 뭐?
오케이, 그걸로 그런 걸로 가요 지금?
뭘 그런 걸로 가?
아니 나는 오늘 메이크업이 너무 잘 돼서.
근데 항상 잘 되잖아요.
거울을 하루 종일 봤어요?
그랬어요?
아, 지금 티엠아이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그게 될 수 없어.
그냥 지금 그 콘서트 얼마나 기대되냐 물어본 거 아니었어?
그냥 뭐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그게 아니라 너 그거 말하는 거는 몰라.
내일 알아요.
그거는 너는
아, 아,
뭐야 저 느린 반응.
아 어쨌든 웅씨는요?
아, 나 무슨 말 하는, 나, 나 왜 무슨 말 하는 나만 몰라?
웅씨, 웅씨 얼마나 기대됩니까?
아!
웅씨 얼마나
연어.
어, 요놈이?
기대됩니까? 웅씨? 그래서 저희가 또 다음 코너 넘어가 볼까요? 다 우리 소감 들었죠?
코너가 있어?
있지. 형 옆에 있잖아요. 그거 코너예요.
아
네네네. 대령!
배려.
일단 일 번부터 저희 같이 풀어볼게요.
네.
Absolute.
딩동댕. 이 번 눈이 가려져 있고 사랑 러브. 그래서 Blind for Love예요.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삼 번 Red Up.
Red up. 빨간색 잔을 들어라 위로.
위에 어.
사 번 기대.
기대할게.
아니 이렇게 다 알려주는 거야? 근데 오 번 뭐예요?
기대됩니다. 누가 이래?
오, 맞춰보세요.
전 알아 맞춰봐
전, 저 진짜 모르겠어요.
오 번이요?
두 분. 자, 둘이 먼저 맞추기 시작.
오케이.
오 번? 오 번?
오 번 뭐예요?
저 몰라요?
난 모르잖아.
저게 뭐지?
와, 진짜.
나 진짜 모르겠어.
저 형도 몰라.
아니, 저걸 모른다고요?
저 형도 몰라.
아니 저희가 tracklist 아, 응? 아.
아, 근데 우리는 당연히 알 수밖에 없지, 연습을 하니까.
근데 오 번 뭐야?
오 번 뭔데요?
모르잖아요.
<laughs>
뭐 자꾸 아는 척이야.
미드나잇 블루입니다. 아, 아,
어?
뭐래?
아. <laughs> 다시 다시
뭐래? 아무리 봐도 미드나잇 블루는 아니지.
아! 야, 그거네.
아!
이게 뽀글뽀글해서 깊, 깊이 들어가니까 니 노래요.
그쵸 그쵸.
<laughs>
Deep Inside였고요. 육 번이 제가 말한 미드나잇 블루네요.
별, 별자리, 별자리.
음흠.
별자리, 별자리.
네.
아, 그래요?
아니 아니에요. 미드나잇 블루죠.
별자리야.
아, 무슨 소리요.
무슨 소리요?
아유, 무슨 소, 아유,
무슨 소리요?
무슨 소리요.
충청도, 아유, 그래요, 충청도요.
뭐요? 충청도요? 갑자기 나와.
이거는 뭐지? What's the answer?
아, 저거.
덤빈 거야.
<laughs>
이거는 해바라기.
예.
그치, 그, 어, 꽃노래, 꽃노래.
그치, 꽃노래, 꽃노래.
곰노래, 곰노래, 꽃노래, 꽃노래, 꽃노래.
<laughs> 꽃노래, 꽃노래.
그리고 구 번이,
구 번.
하트가 방귀를 뀌고 있어요.
네?
맞죠? 저게 뭐예요?
사랑 입인데.
그지?
아, 입이야?
사람 입은 아닌데?
야, 나 이거 엉덩이인 줄 알았어.
이거 뭐야?
원래 사람 입에서 바람 후 부는 거잖아.
왜 저래요? 엉, 뭐, 엉덩이가 왜 나오냐.
이게 왜 입이야?
봐봐, 얼굴이잖아.
방구, 방구, 방구 이모지인 줄 알았어요?
사람 얼굴.
아, 오, 그러네?
사람 얼굴 후 하는 거잖아.
사랑 후. 그거,
아!
아, 석고상인가 봐.
그거. 사랑 후.
아, 음.
사랑, 사랑 투?
이거는 브리드.
사랑 후.
아, 그치.
아니야.
아, 나 이거
아니야, 야.
이거야, 이게.
헷갈리네.
에어 아니야, 에어?
아, 내가 며칠 전에 이거를
아!
아!
에어, 에어 아니야?
Love Air, Love Air네.
어.
저게 사랑 후 그게 그거고 십 번이 그거네.
이건 뭐, 십 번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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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ight Me, Light Me Up. Light Me Up.
아, 십일 번이 브리드.
이거 십이 번은 알겠지, 십이 번은.
Dance for two.
이렇게 그리고 오.
어, 이건 뭐야?
아, 저기서.
Moondance, Moondance. 십삼 번
아.
아니, 이거 단체 문댄스예요.
Moondance입니다.
내가 그거 그거 뭐지?
문댄스요?
우리 그거 막 채팅하는 거 있었잖아요.
댓글.
문댄슨?
그걸로 뭐 뭐더라? 이거 단체 문댄스냐고. 그래서 내가 싫다 했는 뭐더라? 어, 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기 어른 아니, 어른 아니라고.
어, 에비뉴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스무 살에 뭐가 어른이 아니야?
이거는
이거 뭐야?
그거
아, 십사 번은 다 알죠.
뭔데?
이거 잠시만, 이건 뭘 것 같아요? 에비뉴 댓글 한번 봅시다. 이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십사 번이요?
뭘까?
어? 다 맞췄네. <laughs> 아, 싱겁다.
그래?
역시.
소금을 좀 더 넣어.
아, 근데 아니 근데 원래 마지막 그거요.
그 십사 번은 색깔을 잘 생각해보세요. 무슨 곡일까요, 여러분? 근데 이미 에비뉴는 맞췄습니다.
아,
색깔? 색깔 하면 미드나잇 블루죠?
어, 음, 이 콘서트를 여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죠.
<laughs>
아, 십오 번이 그거였구나.
최초 공개 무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치. 선 선셋은 최초 공개가 아니지.
뭐예요?
네? 십오 번이요?
음, 맞아요.
초현실이요.
그걸로 화끈하게 끝내려고요.
그걸로 그냥 화끈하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콤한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초현실로 마지막을 장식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물론 십사 번도 너무 기대가 되시겠지만 십삼 번은 진짜 이 콘서트 안 보면 못 봐.
그렇긴 해.
So Vivid로 사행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 사람당 사행시 아니면 네 명이서 같이 일행시씩 하는 거야?
한 사람당?
어, 사행시 너무 어렵다.
어떻게 할래?
그러면 제가 먼저 해볼게요.
그래, 한 명씩 해보자.
오케이.
사행시로?
하나, 둘, 셋, 넷, 소!
오.
소문에 의하면
아, 뭐 하는 거 같은데 지금?
아, 하나, 하나, 둘, 셋, 비!
비비드 콘서트에
아!
하나, 둘, 셋, 비!
비장의 무기가 있다던데.
오!
준비했네.
준비했는데? 하나, 둘, 셋, 드!
들어봐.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 지금 뭐 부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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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 뭐, 무슨 멜로디야?
우진아, 빨리 와.
자, 한 번만 다시 불러줘봐. 자, 운 띄워주세요.
아, 저부터 할래요, 저부터.
소! 아, 저부터 할래요.
저부터 할래요.
아, 저부터 할래요.
소.
소고기.
소고기!
아!
<laughs> 뒤집어.
아! 아, 뻥치지! 왜?
야, 여기 있는 거 하면
아, 비빔밥!
하나, 둘, 셋, 비! 비빔밥! 비빔밥!
뻥치지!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소.
소문에 의하면
어? 무슨 소문일까? 어, 무슨 소문일까?
오!
무슨 소문이야?
오!
무슨... 하나, 둘, 셋, 비!
비!
비비드 콘서트에
어!
하나, 둘, 셋, 비!
비장의 무게가 있다 카던데.
아! 드는 다른 거 하겠지.
드 들어봐.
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우, 날카로워.
그만하라고.
내 파트야! 바로!
아, 너무 웃기네. 소.
근데 이거 약간 조금 귀엽게 봐주세요.
네, 그럼요.
오케이.
소.
소장하고 싶을 거예요.
오.
뭘, 뭘, 뭘 소장하고 싶지? 비.
비밀스런 우리만의
우리만의 뭘까요? 비.
비비드 콘서트.
비비드 콘서트에 어떤 걸까요? 드.
더럽게 사랑해 에비뉴.
아, 귀엽네요.
그렇죠. 사실 깨끗하게 사랑하는 것보단 더럽게 사랑하는 게 좀 더
원래
그쵸, 그쵸.
격한,
좀 더 더티하게,
원래,
조금 더 격하게,
끈적끈적하게 사랑합니다.
원래 dirty lo, dirty
예.
좀 더 격하게 사랑한다라는 뜻입니다.
love가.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그럼요.
귀엽게 봐주세요.
네, 그럼 운지 남았으니까 소.
아,
소고기!
아,
아, 소문에 의하면
네, 소,
소나무야, 소나무야, 비가 오는 날에
비
드,
날로 드시네요.
<laughs>
<laughs> 저 선생님.
비. 아, 소, 비, 비, 비.
맞아, 맞아.
어? 드인가?
비.
비.
내리자 말자.
드.
재미없는데 그냥 넘길까?
그래요, 고마워요.
아니야, 드까지 들어볼까요?
드가 할 게 없어요.
드?
아, 드.
더럽게 사랑해.
아,
<laughs>
좋습니다.
노래로 끝냈어야지.
드, 드 뭐 있었는데?
드레 마드레 이러다.
그게 뭔 노랜데?
아, 곤, 곤자를 뺀 거죠.
드레 마드레 그거 바로 나왔어야지.
아, 아, 살렸다.
아, 귀엽다.
오케이.
아, 인정.
이렇게 잠깐이나마 에비뉴 여러분들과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제 저희가 다시 리허설을 하러 갈 시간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근데 완벽한 무대를 위해서 또 이것저것 맞춰보야 할 게 많더라고 하더라고요. 뭔, 뭔 소리야?
그쵸.
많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많아요, 여러분.
많더라고요.
네.
할게.
그래서
그리고 이거 저희 콘서트 들어오려면은 티켓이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 티켓을 다
어, 어.
이게 아마 공개가 안 됐을 거예요.
이거 빛났, 빛났다 사라져. 이거
여기 부분만 공개가 됐고 아직 이 부분은 공개가 안 됐어요.
어, 네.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는 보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이뻐요? 되게 이뻐요.
되게 금방.
근데 여기도 아마 블러 처리로
네?
공개.
되어 있었을 건데 뭐 이거는 공개해.
아니야, 여기, 여기 봤어. 나와 있어.
아 그래?
여기 나와 있는데.
블러 블러.
아마 우지가 공개하고 공개하는 거죠.
그럼요.
아니야, 여기 나와 있었어 아까 전에.
<laughs> 그랬어.
아니 뭐 블러 스포한 김에 다 해.
여기 안 나온 거 아닌가? 그죠?
여기는 물음표였고요. 어.
네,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나는 거울에서 또 봐야지.
So Vivid で会いましょう。鏡見ようか。
매형.
매형.